도와주러 세컨으로 가는데 제가 아프면 안 돼가지고. 도움 주시는 분들 덕분에 비즈니스를 탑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전 지금 제 브이로그 컨텐츠 지금.
간장 비빔밥.
열심히 돈 벌어서 퍼스트 타야지. 비즈니스를 타니까 이런 걸 주네. 남기면 기장한테 끌려갈까봐 다 먹었습니다. 좀 매웠습니다. 아따 뭐 후식으로 하겐다즈를 줬구네. 아따 씨. 사실 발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은 기분이 좀 들었는데 가만히 있었습니다. 곧 미국이기 때문에 미국에 적응하기 위해서 미국 스타일로 아침을 준비했습니다. 사실 주는 대로 먹었어요. 아따 뭐 입국 심사는 묻는 말에만 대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
아따, 오랜만이네. 이번에 홀수 인원으로 와서 운 좋게 제가 지금 방을 혼자 쓰게 된 상황입니다. 아따. 어우. 이 개인적으로 미국식 식사를 하면 방구 냄새가 졸라 독해지는 것 같습니다. 요즘 RTU 출신 선수들이 좀 지고 있어가지고 다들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마지막으로 미트 훈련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빡세게 진행했습니다. 이번에 준비한 것도 많고 준비를 되게 잘했어요. 시합 때 꼭 그렇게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일곱, 여덟, 아홉, 오케이.
평소에 술을 즐겨 먹지 않는데 시차 때문에 술을 좀 먹고 자야 잠을 안 깨서 먹습니다.